데이트하고 왔는데 왜 뭔가 신나 보이지가 않는다. 근데 너.
소영이 누나 마음을 모르겠어서. 그 사람이 나를 그냥 좀 마음에 들어 할지 안 할지가 좀 마음이 걸려서. 오늘 난 진짜 좋았는데 소영이 누나도 좋았다고 하는데 모르겠어. 그게 그 누나 나를 선택 안 할 것 같은 그런 느낌? 소영이 누나한테 그 첫날 웨딩 촬영하고 나서 솔직히 호감이 좀 있었죠. 진짜 근데 나는 내만 그러고 있고 이제 소영이 누나는 다른 남자한테 마음이 가 있는 것 같아서.
거기를 딱 돌리네. 인욱은 알잖아요. 소영이가 자신도 선택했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. 그걸 얘기를 할 수는 없고.
아, 애매하다.
내가 중간에 다른 사람을 틀었거든요.
그렇죠. 중간에 가빈한테 마음을 틀었죠.
그러니까 내가 호감 표시를 하면서도 계속 소영이 누나 끌려, 계속. 근데 나 뜨길래 되게 놀라고 고마웠지. 그래서 오늘 그냥 데이트에 대해서는 되게 그냥 고맙고 내 나름대로 나는 좋았다.
그냥 사실 형은 처음부터 끝까지 가빈이었어?
이제 얘기하네.
진짜요? 오늘 데이트는 가빈이랑 했어요?
응.
찬우 형 그러면 누구랑 했어요?
가빈.
어?
사실 너무 좀 기분이 이상한 거야. 찬우가 왔는데. 근데 가빈이도 어떻게 보면 입장이 좀 난처하잖아, 그 상황이. 그래갖고 그냥 겉으로는 진짜 세상에서 제일 쿨하게 보내줬거든.
근데 형도 많이 당황스러웠겠다.
나는 그래도 가빈이가 나를 선택해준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했고 그냥 함께 있는 사람도 너무 좋았고 다 좋았지.
찬우 형이 나타나기 전까지.
왜 기분이 안 좋아? 연우 언니랑 데이트했잖아.
아, 모르겠어.
언니도 마음은 인욱 오빠한테 있는데.
근데 그 마음도 있었고 웨딩 화보 때 내가 너무 안 좋았었으니까 제대로 데이트 해보고 싶다 했지만 나도 인욱 오빠는 무조건 가빈이한테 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. 그래가지고
혼란의 숙소다.
들어가면 뭐 하려나? 아, 가면 민망하겠는데?
왜?
생각해봐, 남자들 두 명이 마주치면 얼마나 민망하겠어.
왜 이렇게 잘못한 게 없는데 잘못한 기분이지? 기다리느라 지쳤겠다.
가기 전에 나 아니면 너를 데리고 온 뒤 형.
이거 짚고 넘어가야 돼요, 근데.
가기 전에 나 아니면 너를 데리고 온 뒤 형. 누가?
어? 아, 오빠 기다려.
입 바로 나올 뻔했네.
We are K-pop Mnet.